안녕하세요, 꾸깡입니다. 오늘은 일 통 트럭을 이용해서 드라이브를 갈 건데요. 자, 이거 운전면허 할 때 쓰는 트럭입니다. 그래서 조금 느려요. 자, 열심히 달려서 가보겠습니다. 제가 오늘 가볼 곳은 저번에 멧돼지를 발견했잖아요. 근데 이 멧돼지를 트럭에 실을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멧돼지를 잡아서 돈을 벌어보겠습니다. 트럭에 실어서 멧돼지 고기를 팔러 가는 거죠. 어때요? 너무 좋지 않습니까? 달려 달려 달려! 영차 영차 영차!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자, 자 하자. 허, 허, 자, 허, 허, 어, 삼 단, 삼 단, 삼 단. 삼 단으로, 삼 단으로 가고요. 호호. 자, 부릉 부릉 부릉. 어, 주유소도 있네. 잠깐만, 주유소? 어, 주유소를 제가 한번 가볼게요. 주유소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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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파, 아파, 아파. 자, 여기, 여기, 여기 주유 가능한가요? 아저씨? 어, 아저씨, 여기 주유 가능한가요? 주유 가능하면, 자, 얼마인지 봐볼까? 이거 얼마야? 음, 자, 일단 기름값이 얼마인지를 좀 보겠습니다. 자, 부릉. 음, 얼마인지 안 보이네? 잘 안 보입니다. 한, 한, 한 천팔백 원 하는 것 같아요. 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사람도 있네. 아저씨, 주유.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주유해주세요. 아저씨. 부릉. 부릉, 부릉, 부릉. 아저씨, 주유, 주유 가능한가요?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주유해주세요. 주유. 헤이! 헤이! 아, 이거 참. 자, 자, 자. 자, 자, 내려. 내릴 수 있죠? 못 내리나? 아저씨, 주유, 아, 주유 안 되네. 그냥 갈게요, 아저씨. 제가 좀 바빠서요. 그냥 가겠습니다. 에. 주유, 주유 좀, 네. 가득 채우려 했더니 가득 안 되네. 자, 자, 가득 가득 안 돼요. Let's go! 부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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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o! 자, 멧돼지를 잡아서 고기를 팔아서 돈을 벌러 갑니다. 나는야 꾸깡, 나는야 슈퍼 꾸깡. 하하하, 슈퍼 꾸깡 가자.
어? 어이구. 자, 그래도 트럭이, 트럭이 강력합니다. 쉽게 안 무너져요. 아니, 쉽게 안 망가져요. 어, 잠깐만. 회전이 힘들어. 핸들 조절이 어렵습니다. 자, 가자. 가자. 멧돼지가 이쯤 나올 텐데 멧돼지가 안 보이네. 오늘 멧돼지가 어디 있으신가요? 멧돼지 나와주세요. 돼지 돼지 멧돼지. 멧돼지야, 내가 널 잡으러 왔는데. 어, 뭐야, 멧돼지 이거 멧돼지 고기 여기 있다는 거 소문나가지고 다 잡아갔나? 멧돼지가 안 나옵니다잉. 큰일 났어요잉. 어떡하죠잉. 달려 달려 많이 많이 달려 많이 많이. 오케이, 잡았다. 찾았다. 멧돼지. Hi 멧돼지. 자, 너구나 멧돼지. 응? 아니야 아니야, 겁먹지마 겁먹지마. 나야. 어? 나야 아저씨. 나 꾸깡 아저씨라고. 겁먹지마. 어? 겁먹지마. 어허. 잠깐만, 카메라 화면. 좋아, 돌아가는구만. 자, 겁먹지마 겁먹지마. 오케이. 아저씨 아저씨. 자, 아저씨 아저씨, 조심 조심 조심. 자, 멧돼지가 놀라서 도망갈 수 있어요. 좋아 좋아 좋아. 잡, 잡, 잡아. 포획 포획 어떻게 해? 포획. 어, 됐다. 와, 실었다. <laughs> 대박, 멧돼지 실었습니다. 제가 멧돼지를 이렇게 어, 실었습니다. 와우, 멋있는데? 자, 뒤로 와서 잘 보여드릴게요. 오, 오, 멧돼지를 잡았습니다, 제가. 오, 멋있는데 멧돼지. 자, 멧돼지 잡았으니까 이제 시장에다가 팔러 가겠습니다. 가자! 부릉 멧돼지를 잡고서 시장에 갑니다. 오, 꿀꿀꿀꿀 꿀꿀꿀꿀 꿀꿀꿀 멧돼지. <laughs> 자, 멧돼지가 평화롭게 지금 잡혀가지고 잘 가고 있습니다. 이야, 내가 널 맛있게 팔아줄게. 시장 사람들이 좋아하겠군. 아주 아주 맛있는 멧돼지를 잡은 것 같습니다.
응? 순환의 멧돼지가 가만히 있어요.
잠시 잠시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단속 구간입니다.
자, 시속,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삼 단으로 가야겠다. 좀 느리네. 자, 아이고. 자, 삼 단으로 가겠습니다. 오우, 화면 왜 이래. 자, 삼 단으로, 삼 단으로, 삼 단으로. Let's go. Let's go. Let's go, 삼 단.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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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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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어우, 이 속도 안 나네. 일 단으로, 일 단으로. 자, 오르막길에서는 일 단으로. 아우, 뭐야, 뭐야, 뭐야. 이런. 자, 핸들 조작 어려워, 어려워. 오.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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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좋아. Let's go. Let's go party. 할 수 있어. 이 단으로 갈까? 자, 이 단으로. 지. 어, 속도가 상당히 안 나네. 부. 멧돼지를 잡고서 멧돼지, 멧돼지 드라이브 시켜주는 중. <laughs> 자, 멧돼지 드라이브 열심히 시켜주고 있습니다. 아주 멋있습니다. 갑니다. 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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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자, 어, 일 단이 더 잘 나가는 것 같은데? 자, 자, 아직 이 경사에서는 일 단이 더 잘 먹힙니다. 자, 갑니다. 갑니다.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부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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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릉. 부릉. 좋아. 어, 이 산길이라서 조심해야 됩니다. 그때 여기서 돌이 떨어져 가지고 사고가 날 뻔했죠. 아주 위험하고요. 자, 근데 트랙, 트럭이 속도가 잘 안 나니까 더 안정적으로 갈 수 있네. 다른 차 너무 빨리 가가지고 스포츠카 같은 거는 너무 빨라가지고 위험해. 자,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자, 운전하기가 더 좋네. 좋습니다. 아주 잘하고 있고요. 아주 잘 가고 있고요. Let's go! 와, 이거 제작자님 아주 이거 재밌는 콘텐츠 만들어 주셔서 감사하네요. 이 멧돼지 잡기. 그냥 일반적인 그 도로 주행이 아니야. 아니, 시험은 아니지만.
<laughs> 도로주행 운전면허, 아니 운전 일 톤 트럭 차량으로 멧돼지를 잡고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 가자! 랄랄랄랄랄랄라. 속도가 안 나지만, 아, 멧돼지를 실어서 더 속도가 안 나는구나. 이 멧돼지가 한 일, 이백 킬로그램 하지 않을까요? 최소? 그렇죠. 자, 무거워서 조금 느려진 거라고 생각하고 가겠습니다. 자, 근데 안정적이야. 시속 이십오 킬로미터. 좋아요. 자, 초보운전 꾸깡. 잘하고 있어요. 꾸깡 꾸깡. 초보운전 꾸깡. 와, 뭐야. 안돼, 안돼, 안돼. 저기 무섭습니다. 저 맨날 돌 떨어져. 저기 누가 함정을 만들어 놓은 것처럼 맨날 지뢰, 아니 지뢰래. 어, 지-, 아, 그 막 함정을 만들어 놔가지고 돌이 떨어집니다. 무섭습니다. 열심히 달려주셔야 됩니다. 자, 달려. 달리십시오. 달리는 사람에게 뜻이 있고 길이 있습니다. 룰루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룰루라라라라라라라라라. 오케이, 다 왔습니다. 부릉부릉부릉부릉. 자, 끝이 어디야? 길이 어디야 이거? 길이 어디죠? 지금 어디, 어디 왔지? 자, 어우, 산길이, 와, 아직 삼분의 일밖에 안 왔어? 여기까지는 가야 되는데. 자, 잠깐만, 산길. 음, 자, 어디, 어디다 팔지? 자, 아파트, 그래, 아파트. 아파트. 좋아요. 아파트로 가서 팔아야겠습니다. 아파트로.
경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왜냐? 아파트를 가야 그 주민들이 멧돼지 고기를 사줄 겁니다. 가자! Let's go. 아파트로 가자. 부릉부릉부릉. 속도. 속도 up. 부. 오케이, 빨라졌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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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삼 단까지도, 아, 아, 부딪히고 말았습니다. 자, 가슴이 아픕니다. 가슴이 아파. 가슴이 아파요. 자, 잘 가고 있어요. 자, 떠나자. 이 무시무시한 산길을 떠나자.
잘 할 수 있어. 근데 이게 마주오는 차량이 없네. 다른 차량들이 왜 안 보이지? 보통 보일 텐데 말이죠. 자, 야, 이 산길 어디야 여기. 잠깐만. 이 산길 이거 어디야 이거. 여기 어디야. 너무 무서워요 여기 산길. 자, 붕붕붕붕붕. 잘 가고 있는 거 맞죠? 자자자자자자. 자, 클러치로 기어를 바꿔달라고? 오케이. 삼 단으로 바꾸면 될까요? 자, 좋아. 오케이. 이제 속도가 좀 나는구만. 자, 약간 평지라서 지금 속도가 잘 나고 있어요. 어, 근데 부딪히면 안 돼요. 부딪히면 속도 또 나갑니다. 좋아, 이제야 속도를 좀 낼 수 있구나. 좋아. 아, 아까 너무 답답했고. 어, 육십 킬로미터, 육십 킬로미터. 오. 아, 아, 뭐야, 이거 브레이크 이렇게 잘 먹어. 아니, 한 번에 소-, 속도가 그냥 깎이네. 자, 자, 어, 좀 어두워진 것 같아서 불을 좀 켤게요. 좀 어두워졌어. 자, 어, 너무 밝다. 아, 아, 안개구나. 자, 안개 켰어, 안개. 아, 뭐야, 왜 멈춰, 왜 멈춰? 헤이, 왜 멈춰? 아, 이거 터치가, 어? 아, 뭐야, 버튼 잘못 눌렀구나, 내가. 아이고. 자, 다시 달려갑니다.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자, 이쪽, 어, 내비가 이쪽으로 안내하는데요? 이쪽으로 갈 수 있어? 뭐야, 여기 숨겨진 길이 있어. 뭐야? 아니, 내비 뭐야 이거? 내비 이상한데 안내주고, 안내해주고 있어요. 야, 어, 리버스. 아, 꼈다. 아, 여러분, 저 여기 꼈어요. 아, 이거 뭐야 이거? 왜 이래? 안 돼, 이거 뭐야? 안 돼, 이거 뭐야? 왜 꼈어 여기? 이야, 끼고 말았다. 우와, 여러분, 저 여기 꼈어요. 여기 어디야 이거? 어, 이, 여기 뭐 이상한데 꼈어. 이거 내비가 알려주는 대로 갔더니 이러, 안 돼.